안녕하십니까. 은곡의 세상 읽기입니다. 요즘 장마철로 여러분 피해가 없으신지요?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지난 시간에 중국과 일본이 우리나라의 상고사, 역사서를 왜곡하여 자기네들의 그 역사로 만들어버린 여러가지 사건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시고 어떠셨는지요? 어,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 없어진 상고사의 책들의 제목을 전해드리면서 다시 한번 상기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책력이라고 책이 나와 있습니다. 기원전 이천구십육 년에 오대 단군 구울 황제 때이며 이때 처음으로 육십갑자를 사용하여 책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육서. 기원전 삼천오백십이 년에 제오 대 환웅 태후의 때인데요. 이 행에 태호 복희가 이 책을 저술하였다고 합니다. 또 태호 복희는 역법을 갑자 역법으로 바꾸면서 갑자를 한 해의 시작인 세수로 삼았다고 합니다. 부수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이렇게 태호 복희는 환웅시대 사람으로 우리 배달 민족이었던 것임을 알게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산수 가림다 또는 배달 유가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은 기원전 이천백팔십 년 단군 황제 가륵의 시대였다고 합니다. 가륵은 신하 고글에게 명하여 가림토 국사를 편수하게 하였다. 이때 역사책명으로 산수 가림다인데 이 책의 별칭이 배달유기라고 합니다. 이 역사책은 동양사학의 원조로서 신계 성훈과 칙교 유서의 도덕, 정치, 법률, 풍속 등이 모두 이 책에 실려 있다고 하니 읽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서입니다. 신서. 기원전 이천백삼십삼 년은 단군황제 오사구의 시대였는데 이때 하나라 사람들이 단군황제를 찾아와서 특산물을 조공으로 바치고 이 책을 단군조선 나라에서 구해갔다고 합니다. 그럴 정도로 이 책은 주변 국가에서도 널리 알려져 있던 책인데 또해 같은 해 시월에는 조정과 민간에서 이 책의 내용을 돌에 기록해서 백성들에게 이 신서를 공개하였다고 합니다. 돌에 기록하여 백성들에게 전달하였다. 공개하였다. 책력도 기원전 이천이백이십구 년 단군 불후 십이 년째 되는 해인데 이때 단군 불후의 신하였던 신지 귀기가 이 책, 에, 철위력을 만들어 단군 황제께 바쳤다고 합니다.
또한 구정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구정도. 기원전 이천이백이십구 년은 단군 불후 황제 십이 년이 되는 해인데 이때 단군 불후의 신하였던 신지 귀기가 이 지도를 만들어 단군 황제께 바쳤다. 결국은 구정도는 지도가 되겠습니다. 지도. 네. 단군 시대 이전에부터 이런 지도가 만들어졌다는 거 아니죠? 서효사라고 합니다. 서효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서효사. 어, 기원전 이천사십구 년은 닮은 단군 황제 때이다. 이때 단군 황제는 모든 왕들을 장춘에 모이게 하여 구월산에서 삼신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게 하였다. 또 신지 발리에게 서효사를 짓게 하였다 했는데요. 서효사의 내용을 잠시 한 대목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침 햇살은 먼저 받는 땅으로 삼신께서는 밝고 빛나게 세상에 임하셨으니 환인께서 먼저 모습을 나타내시고 넓고도 깊은 덕을 세우시니 모든 신들이 의논하여 환웅을 보내서 환인의 뜻을 계승하여 처음으로 나라를 세우셨으며 치우 천황께서는 천구에서 일어나 만고의 무의 명성을 펼침으로 희대가 모두 천황께로 돌아왔으므로 천하가 감히 넘볼 수 없었다는 서효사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국사 십팔 권에 대한 책이 있습니다. 기원전 천사백팔십사 년은 십팔 대 단군 황제 때인데 이때 단군 황제는 신하 고순호에게 이 책을 편찬하게 하였다고 전해져 내려옵니다. 다음으로는 두천역과 팔괴 상중론에 대한 책이 있습니다. 기원전 천삼백팔십이 년은 구모서 단군 황제 때인데 이 해에 지리숙이라는 사람이 이 두 가지 책을 저술하였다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구환의 지도 제작, 기원전 천삼백사십일 년은 고을 황제 때입니다. 이 해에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드는 장인 공율이라는 사람이 구환의 지도를 만들어 단군 황제께 바쳤다고 합니다. 신주역서, 기원전 팔백팔십이 년 이십구 대 나휴 단군 황제의 때이다. 이 해에 주태보가 이 책을 열세 권으로 저술하여 단군 황제께 바쳤다고 합니다. 그 내용은 태양태음설, 형공설, 복서, 천문설과 지수설이었다. 그런데 황제께서는 이 책들의 내용을 보시고 불쾌하여 이르기를 후세에 이 글로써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자가 있으리라고 하였다고 합니다. 그 시대는 아마 그 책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 어, 미래지향적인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유성설입니다. 유성설. 기원전 육백팔십 년은 매륵 단군시대 때인데 이때에 오경박사 우문충이 토지를 측량하여 지도를 만들고 이 책도 저술하여 단군 황제께 바쳤다고 합니다. 이 책은 천문에 관한 책이라고 합니다. 유성설. 다음으로는 심리학과 성리학입니다. 기원전 육백칠십오 년은 매륵 단군시대인데 이때에 우세숙이 이 책을 저술하여 단군 황제께 바쳤다고 합니다. 성리학과 심리학이 그때 만들어진 거네요. 의학과 화학에 대한 책입니다. 기원전 육백오십 년 매륵 단군시대 때인데 손순문이 이 책을 지어 단군 황제께 바쳤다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책들이 지어져서 단군 황제께 바치고 전해져 내려왔었는데 사라졌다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이외에도 윤복지라는 사람은 도덕경, 진계라는 사람은 치국요람을 지어 단군 황제께 바쳤고, 공상의라는 사람은 도론을, 철학자 이일선은 천리경을, 백호도는 지리학과 광물학을 지어 단군 황제께 바쳤다. 또 장자학은 설명학, 논리학을, 최하덕은 동물학과 식물학을 저술하였고, 섭백원은 사상의학을 저술하여 단군 황제께 바쳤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마자은은 이기일원론을, 조문유는 자본론을, 북막이란 지방에 살던 니사라는 추장은 음악책을 지어 단군 황제께 바쳤다고 합니다. 또한 소정국은 건축학을, 노구선은 종수학을 지어 단군 황제께 바쳤다고 하는데 이 책은 과연 어디로 갔을까요? 이렇게 각종 책들이 녹도문자가 생겨난 환웅시대와 가림토문자가 만들어진 단군 황제의 시대에 저술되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책들이 단군시대 이전에 이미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진시황과 일제가 태워버린 우리나라 상고시대의 서적의 명칭을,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위에 열거한 책들은 단지 일례에 불과하므로 진시황과 일제가 태워버린 이 시대의 고서들은 부지기수였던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우리가 허구시대였다고 여겨왔던 단군시대에는 이미 농업이나 정치 분야의 책들은 물론 건축, 의학, 심리학 등등 각 분야의 책들이 저술되었을 정도로 완전한 국가나 사회 단위로 조작된 실존의 역사가 분명히 존재했던 것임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너무나 왜곡된 역사를 배워왔기 때문에 이렇게 증거들이 매우 명백한 우리나라 상고시대의 실존적 사실을 그만 허구시대, 곧 존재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던 시대로만 여겨왔던 것은 어떤 것일까요? 왜곡된 역사 지식을 우리나라의 역사로 인식하고 살아온 것이 우리의 현주소인 것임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얼마나 안타까운 현실입니까? 지금이라도 이 사실을 전해드렸습니다. 확실하게 인식하셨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여야 하는 것이 맞을까요? 이제부터라도 우리 국민은 너나 할 것 없이 이 사실을 깊이 돌아보면서 먼 옛날에 분명히 실존했던, 그것도 세계를 다스리면서 실존하셨던 선조들께서 남겨놓으신 역사 자료를 통해 그분들에 대한 재인식과 함께 우리의 정체성을 사실에 입각하여 재인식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가 아닐까요? 정작 우리가 우리를 바로 인식하고 보면 우리는 평범한 민족이 아니라는 사실을 발견할 것이기에 이러한 재인식은 매우 가치 있고 중요하다 할 것입니다. 마치 누군가 위조된 족보를 통해 자신을 평범하게 여기고 살아왔는데 어느 날 제대로 된 족보를 통해 살펴보니 나는 왕족의 후손이었다면 우리는 자기의 출신을 재인식한 결과로 얻어지는 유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클 것입니다. 은곡의 세상 읽기가 이렇게 눈과 귀가 가려져 있는 평범한 삶에서 계시된 천국 비밀을 깨닫고 세상 곳곳에 숨겨져 있는 속담에서, 놀이에서, 음악에서, 기후에서, 산과 들에서 찾아내고 이치에 맞는 말씀을 전해드리는 것임을 터놓습니다. 우리가 중국과 일제를 통해 잃어버린 것은 단지 조상에 남겨주신 역사책이 아닙니다. 찬란한 조상의 얼, 정신을 잃어버렸던 것이요, 수백만 년의 유구한 역사를 하나님의 천복을 깡그리 잃어버리고 있었던 것임을 깨닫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열풍이 불고 있는 천국 비밀 계시 말씀이 유튜브를 통하여 수천만 명이 듣고 보고 있음을 아시는지요? 속심령이 깜깜한 밤이 되어 알지 못했다, 듣지 못했다 하면 늦습니다. 은곡의 세상 읽기를 듣고 여러분들이 깨닫는 시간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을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